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9일 목요일입니다. 자, 지금 수업을 갔다 오고, 네, 여기 연못인데 이제 비닐을 벗겼어요. 땅바닥에다 물고기 그냥 키웁니다. 여기 뭐 샘물도 아닌데 제가 보기엔 조만간 여기가 또 물이 마를 것 같아서 그냥 물고기를 또 결국 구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받아놓고 한번 풍경을 둘러볼까요? 뭐, 어이구, 거미줄. 아이, 맨날 당하네. 자, 딸기, 킹스베리 딸기 하나가 있는 게 엄청나게 지금 잘 자라고 있고, 야, 이거는 포도나무 살까 모르겠네요. 꽂아놨는데 그때 괜히 그 자리에 가만히 냅둘 걸 그랬었나봐요. 자, 아이고, 너는 이렇게 뭐야, 토마토하고 들깨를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자란 애들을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예, 멀칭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옮겨 심어줬는데, 자, 막 이렇게 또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올라올 것 같아요. 이게 토마토가 막 작년에 여기서 덩어리가 막 떨어져 가지고 그게 또 씨가 그 안에서 이렇게 돼서 자란 거라는 게 참 생각하면은, 네, 신기하죠. 아, 자, 이렇게 보세요. 어우, 여기도 뭐 이렇게 미나리는 조금 이제 옮겨야죠. 미나리는, 네, 보이는 대로 이렇게 옮겨 가지고, 네, 다른 곳으로 딱 심어 놔줘야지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 심을까요? 그냥 미나리 여기다 심거나 아니면은 그냥 뭐 여기저기, 아니면 여기다 심어볼까? 여기 그냥 이렇게 <laughs> 상추를 키웠던 데인데 여기도 잘 자랄 것 같은데요. 자, 매일매일 이렇게 와가지고 뭐 별로 이렇게 달라진 건 없어도 네, 풀 뽑고 가더라도 재밌어요. 자, 어저께는 또 이렇게 상추를 다 걷어가지고 이제 아욱만 조금 남았는데 여기다 또 아욱씨를 제가 뿌려가지고 네, 애호박이랑 이거를 그때 씨를 한번 받아볼까 해서 이렇게 했는데 잘 안 돼요. 애호박은. 애호박이 잘 안 돼서 자, 이렇게 받쳐서 더우니까 네, 통풍이 좀 들어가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아욱씨를 뿌렸던 자리들인데 네, 어저께 여기 있던 산딸기를 이쪽으로 왕산딸기 하나 또 옮겼고 체리를 잘랐어요. 여기 밑둥을. 뭔가 이게 좀 똘똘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는데 네. 자, 풀을 좀 뽑아주고 저 오늘 흰콩이가 저 개가 있어. 저기 절 보고 안 짖네 오늘은. <laughs> 아이 자식, 이거 뭐 적응할 때가 됐는데 뭐 이제 서로 간에. 그지 흰콩? 뭘 맨날 짖냐 너 나만 보면은. 아유. 제가 요즘에 다시 또 막 청계 아시죠? 청계 닭 그거 키우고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닭장을 좀 새끈하게 하나 만들까 이 생각이 또 나. 그 부모님 집으로 닭을 다 또 옮겨놨는데 또 한번 <laughs> 닭에 대한 미련이 또 막 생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에휴, 모르겠습니다. 닭을 키우면 재밌긴 재밌어요.
야, 쑥이 뭐 그냥 쑥은 참 좋은 건데, 네, 좋은 건데 좀 해먹지 못 해먹겠습니다. <laughs> 자, 미나리가 이쪽에서도 막 이 안에서도 자라고 있는데, 이 안에서 자라면 이렇게 그 빛을 못 보기 때문에 이거를 저쪽으로 옮겨 보겠습니다. 자, 풀과 쑥, 질경이도 있고, 질경이도 예전에 할머니가 어렸을 때 이거 질경이도 참 맛있는 나물인데, 진짜 이게 우리가 막, 예? 안 해 먹어서 그렇지, 이게 진짜 옛날 이렇게 어머니들은 이게 다 식재료예요, 식재료. 진짜 반찬, 반찬이지 반찬. 그래서 진짜 여기도 어쨌든 화초밭이 이렇게 조금 조성이 됐는데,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여기다가 미나리를 또 꼽아서 이렇게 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어저께 이렇게 흙을 받아놨던 것에다는 조만간 이제, 어휴, 이렇게 요것도 민들레인데, 아, 미나리 이런 것들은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여기가 완전히 이제 저기 곰치밭으로만, 그리고 이제 왕산딸기 이제 모종을 계속 길러내고 있는 모판 같은 어떤 장소로서만 이렇게 이용하려고 지금 같이 이제 퍼지는 식물들 같이 이렇게 심지 않으려고 지금 다 옮겨놨습니다. 네. 자, 요것도 화초인데 그냥 미나리 뽑을 때 같이 딸려와서 여기서 살아라.
어이구. 네. 자, 이제 고구마 아마 뿌리가 조금 더 나와야 될 것 같네. 네, 고구마 이제 심는 계획을 이제 좀 해보고. 아이고, 상추 얘네는 뭐 그냥 빌빌하네요. 자, 상추를 그래도 실내에다 심으니까 역시 이제 이 안에서 상추들이 이렇게 자란 것들은 확실히 가치가 없어요. 가치가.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면은 그냥 이렇게 뜯어 가지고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흙으로 밭으로 옮겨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어차피 뭐 여기다 이렇게 심어 놓으면 조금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네, 이쪽으로. 아이고, 이렇게 해서, 야, 두더지가 굴을 파놔가지고 속이 텅 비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해서 잘라주고, 오, 뿌리 봐. 예. 자, 그래도 조금 더 이게 키울 수 있는 상태 돼가지고 가능성이 좀 있어서 더 활용을 하다가 나중에 이제 뭐 못 먹게 되면 어쩔 수 없지만, 네. 요즘같이 이제 또 식자재 값이 다 비싼 시즌에 이렇게 뭔가를 심어서 재배해서 먹을 수 있다는 거는 굉장한 거죠. 응? 진짜 굉장합니다. 상추는 어쨌든 뭐 상추뿐만이겠어요. 관리가 이게 좀 필요합니다. 이게 관리가 좀 있어야 되고, 네. 호박벌이 웽웽거리네요. 자, 여기다 이렇게 꽂아주고, 이게 상토에다가 이게 스티로포에다 심으니까 좋은 점은 뭐냐면은, 아니 좋다기보다도 이제 하여간 양이 많아 버리면은 이게 잘 안 자란다라는 거, 그거를 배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뭐 복불복이지만 잘 자라는 애들도 있고 잘 못 자라는 애들도 있어서. 네. 자, 마지막. 저는 참 알뜰해요. 이렇게 버리지 않고 다시 또 이렇게 활용하려고 하는 좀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제가 알뜰하다고 쳐줍시다. <laughs> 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물 한번 주고, 뭔가 밭에 오면은 가만히 있질 못하겠어요. 제가 그래서 지금 다이어트 기간인데, 다이어트를 이게 프로그램에서 다른 분들보다도 월등히 많이 빠졌어요, 살이. 그 혈압이나 이런 효과도 많이 보고 내려간 것도 정상으로 다 들어와 가지고 지금 이번 기회에 또 이렇게 고지혈증 약을 끊을 수 있어 가지고 이제 혈압약도 끊는 쪽으로 해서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따로따로 각계로 심어줘야지. 자, 참치가 그래도 어우, 뭐든지 작물은 너무 관심을 줘도 안 되고 너무 무관심해도 안 되고, 너무 뭐 관심이 많아가지고 물 맨날 주고 그러면 뿌리가 썩을 수도 있어요, 이게. 네. 적당한 관심과 네, 그런 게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도라지가 아주 예쁘게 올라가고 있네요. 어우, 곰치 좋습니다. 이번 주말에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백숙 요리 해 먹으면서 쌈 싸 먹고 하겠습니다. 자, 꼭꼭 군데군데 이렇게 뿌려놔가지고, 자, 이게 보시면은 왕산딸기나무가 아주 잘 자라죠. 네. 포도도, 이게 뭐야, 토마토도 이렇게 어저께 옮겨 심은 건데 10개, 아, 8개구나, 8개. 아주 똘똘합니다, 애들이. 자, 이렇게 해서 물 주는 게 제일 좋아요. 일단 작물들은 너무 많이 안 주고 이렇게 살짝 살짝. 그러니까 저기 뭐야, 비닐 멀칭이 안 되면 화분에도 심는 것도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들고, 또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한테. 네, 어쨌든 참. 자, 이제 여기도 이렇게 왕산딸기 모종이 아니지, 이거는 좀 나무 정도 되는 사이즈로 컸어요. 얘를 지금 생각해 보니까 좀 아예 그냥 밭으로 옮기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를. 자, 이렇게 밭으로 옮겨 가지고 그럼 어디다 심냐. 자, 이게 재식거리가 있긴 있는데 여기다 심어 보겠습니다. 타이트하지만 위치가 모르겠어요. 잘 자라고 있는 애를 괜히 갖고 왔나 생각도 들었는데, 네, 여기 5주 정도 심을 수 있는 공간이 딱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2개 왕산딸기 모종을 또 완료를 했습니다. 이제 고구마도 요 사이사이로 제가 심을 예정이고, 지금 또 이렇게 <laughs> 들깨 모종 하나 좀 큰 놈을, 자, 너도 크네. 얘도 크네요. 얘도 크고. 자, 3개 정도를 이렇게 모종 가게에서 하러 갔더니 크기가 다 요만하더라고요. 네. 원래 양배추를 좀 사다가 심으려고 했더니 양배추는 뭐 다음 주에 나온다고 하네요. 양배추는 또 어디다 심을까요? <laughs> 야, 양배추 어디다 심냐? 진짜 자리가 없네.
자, 들깨를 거의 다 심었어요. 근데 여기 좀 자리가 있어 가지고, 자, 요쪽에다가 이렇게 몇 개 좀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하나, 또 여기 하나, 또 여기도 하나. 자, 이렇게 해서, 아유, 이거 쑥은 뽑아버려야겠네요. 이거 쓸데없이 그냥 자리만 차지하고 쓸데없습니다. 이런 건 쓸데없는 거는 바로 제거해 주시는 게 좋죠. 붙잡고 있어봐야 네, 시간 낭비입니다. 자, 바로 거름통으로 집어넣고, 자, 여기도 깻모종 두 개를 더 이렇게, 얘 너 뭔데 너는 이렇게 감냐? 네, 뭔지 모르겠는데. 자, 들깨가 참 많네요. 그래서 들깨 모종을, 깻잎 좋아하시잖아요. 뭐 저도 좋아해가지고 방금 전에 그 쑥을 뽑았던 자리에다가 대신해서 이렇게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물이, 항아리에 물이 있나? 야, 풀 보세요. 풀이 그냥 이렇게, 어휴, 풀이냐 뭐냐 넌 헷갈리네요. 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가지고 또 잠깐 텃밭에서 장난스럽게 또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물을 줘야 될 애들이 있고 물이 안 줘도 잘 자랄 애들이 있어요. 빌빌거리는 듯한 느낌의 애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요런 게 필요해요. 이렇게 뭐 분수로 수돗물로 주는 거는 한정되어 있는, 뭐 지금같이 이럴 때는 물 주기가 좀 편하잖아요. 지금 물도 많고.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또 가볍게 또 이렇게 살짝 작업도 해보았는데, 아유, 여기 왕산딸기가 큰 게 있네. 자, 요런 걸 한번 또 캐줘가지고 또 왕산딸기 묘목을 만들어야지. 왜냐면 지금 화분이 몇 개가 있어가지고, 네, 바로 진행해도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진행해보자. 아이고, 뿌리 잘리는 느낌이 있네. 자, 요런 경우는 그냥 냅둬야 돼요. 아, 요것도 조금, 네, 조금 불안하긴 했는데 그래도 뿌리가 이만큼 있으니까 잔뿌리가 좀 있으면 살아요. 자, 너도 보자. 얘 같은 경우는 완전, 어휴, 아주 모범적인 사례네요. 이렇게 뿌리를 다 빼버리면 안 되는데. 자, 이렇게 뿌리를 다 가주지 말고 요거는 좀 댕강해서 다시 묻어주겠습니다. 그래서 뿌리를, 헉! 아이고, 아이, 이런, 괜히 건드려서 부스럼 냈네 이거. 긁어 부스럼 됐습니다. 이게 왜냐면은 안타깝지만 다음 기회에 저거는. 자, 요거를 한번 또 약해. 아, 뿌리가 있긴 있는데 이렇게 약하나? 보기에는 뭔가 뿌리가 잘 연결돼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이것도 보시면은 네, 요거 같은 게 괜찮아. 하여간 심었을 때 캐도 잘 자랄 것 같은 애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된 상태 그 왕산딸기들은 이것도 잘 모르겠지만 뭔가 네, 괜찮을 것 같아. 자, 요것도 괜찮네. 그러니까 뿌리하고 연결이 된 상태로 나와야 돼. 그래야지 심어도 탈이 없습니다. 자, 4개 정도 건졌습니다. 어디 더 건져볼 게 있을까요? 자, 여기는 이제 끝없는 모판의 그 장소예요. 왕산딸기를 채취할 수 있는. 자, 여기다 하나씩 한번 이제 묻어서 심어줘 보겠습니다. 아, 이거 뿌리가 댕강댕강하네. 좀 깊이 묻어 보겠습니다. 깊이, 아주 깊이. 깊은 곳까지 쑥 찔러 놓고, 네. 자, 좀 아까 요거 2개짜리는 이런 거는, 아이고, 이런 거는 나눠서 뿌리를 나눠서 2개로 만들어도 돼요. 왜냐면은 뿌리가 좋으면은 뿌리가 봐도 튼튼하게 생겨 있다라는 느낌이 들면은 2개로 나눠서 심어도 좋습니다. 이렇게 요것도 맨손으로 하고 있어 가지고 뭐 손이야 씻으면 되니까. 자, 또 마지막으로, 자, 어저께 만들은 화분이 다 이렇게 쓰여지네요. 자, 얘네들이 어린 새싹이고 어린 묘종이지만 이제 이 미래가 어떻게 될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도 왕산딸기는 결과가 빠르기 때문에 아주 재미있어요. 그래서 자, 어쨌든 방금 전에 자, 여기도 자, 물 한 번씩 충분히 주고. <clears throat> 자, 어저께 또 이렇게 줬던 애들도, 자, 이렇게 와가지고 또 잠깐이지만 또 생산적인 또 일을 했습니다. 뭔가 또 새로운 것들을 또 이렇게 창출해냈고, 자, 앞으로 지속적으로도 또 계속 이런 작업은 저한테 이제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네, 이제 곰치를 저런 식으로 화분에 담아 가지고 곰치를 이렇게 하나씩 좋은 어떤 뭐라 해야 되나, 이렇게 많은 곰치 괜찮잖아요. 예. 곰치도 이렇게 해가지고, 예, 많은 또 육묘 길러야죠. 이 화분에서 다이다이로. 네. 어쨌든 오늘 이렇게 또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또 이렇게 날씨가 뜨겁고 좋습니다. 자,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저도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